민수기 삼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미워하기 때문에 밀쳐서 죽게 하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무엇을 던져서 죽게 하거나 원한이 있어서 주먹으로 쳐서 사람을 죽게 하였으면 그는 살인자이다. 그러한 살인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피를 보복할 친족은 어디서 그를 만나든지 그를 죽일 수 있다. 그러나 아무런 원한도 없이 사람을 밀치거나 몰래 숨어 있다가 무엇을 던지거나 한 것이 아니고 잘못 보고 굴린 돌이 사람에게 맞아 그를 죽게 하였으면 그 가해자가 피해자의 원수가 아니고 더욱이 그를 해칠 의사가 전혀 없었던 것이므로 회중은 이러한 규례에 따라서 그 가해자와 피를 보복할 친족 사이를 판단해야 한다. 회중은 그 살인 혐의를 받은 사람의 피를 보복할 피해자의 친족에게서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그 살인 혐의자를 그가 도피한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야 한다. 그리고 그는 거룩한 기름을 부어 성직에 임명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 도피성으로 피한 그 살인자가 도피성의 경계 밖으로 나갔을 때에 마침 피를 보복할 친척이 그를 알아보고 도피성의 경계 밖에서 죽였으면 그 친척에게는 아무런 살인죄도 적용되지 않는다. 살인자는 반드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머물러 있어야 하고 대제사장이 죽은 다음에야 비로소 자기 소유지가 있는 땅으로 돌아갈 수 있다. 위에서 말한 율례는 너희가 어디에 가서 살든지 자자손손 모든 세대에 적용되는 율례이다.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사람은 살인자이므로 반드시 죽여야 한다. 그러나 거기에는 증인들이 있어야 한다. 오직 한 증인의 증언만으로는 어느 누구도 죽이지 못한다. 살인죄를 지었을 때에는 살인범에게서 속전을 받고 목숨을 살려주어서는 안 된다. 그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도피성으로 피한 사람에게 속전을 받고 그를 제 땅으로 돌려보내어 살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사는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피가 땅에 떨어지면 땅이 더러워진다. 피가 떨어진 땅은 피를 흘리게 한 그 살해자의 피가 아니고서는 깨끗하게 되지 않는다. 너희가 사는 땅 곧 내가 머물러 있는 이 땅을 더럽히지 말아라. 나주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더불어 함께 머물고 있다. 아멘. 고의로 살인한 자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삼십 절에 고의로 살인한 자는 반드시 죽여야 합니다. 살인하지 말아야 합니다. 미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영적인 살인은 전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양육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행위의 외적 결과만 보지 않으시고 내면까지 보십니다.
살인자는 고의로 죽였느냐 실수로 죽였느냐에 따라서 살 수도 있고 반드시 죽여야 하기도 합니다. 고의로 살인하면 죽여야 합니다. 그러나 실수로 살인하면 도피성으로 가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내면은 어떠합니까? 외면을 가꾸듯이 내면을 가꾸어야 합니다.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미움은 살인으로 이어집니다. 마음을 잘 다스려야 됩니다. 미워하지 않도록 상대방을 용서하고 관용하고 사랑하고 화해해야 합니다. 삼십 절에 살인자를 죽일 때는 증인이 한 사람이어서는 안 됩니다. 최소한 이 인 이상의 증인이 있어야 합니다. 편견을 배제하고 판결의 객관성과 정확성을 확보하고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기 위해서 거짓 증인을 세워서 나봇을 죽입니다. 이런 일을 꾸민 자들은 살인자들입니다. 이런 일을 꾸민 주역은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었습니다. 이세벨은 비참한 최후를 맞았습니다. 고의로 살인한 자는 속전을 받고 살려줘서는 안 됩니다. 인간의 생명은 돈으로 배상할 수 없는 귀한 것입니다. 돈으로 안 되는 것은 고의로 살인한 죄를 용서받는 것입니다. 생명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생명은 돈보다 귀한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 도피성에 들어가 있는 자를 속전을 받고 내보내주어서는 안 됩니다. 돈으로 죄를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천국은 돈으로 갈 수 없습니다. 면죄부를 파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짓입니다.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에 살인자가 도피성으로 나오면 죽임을 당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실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 안에 있어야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도피성은 예수 그리스도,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합니다. 예수 믿는 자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하나님의 정의의 칼날에서 보호받을 수 없습니다. 죄인이 도피성을 떠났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를 거절하는 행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는 소망이 끊어진 가련한 자입니다. 그에 해당하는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한 자는 보호를 받을 수 없습니다. 도피성에 들어가 있는 자는 언제 자기 소유지로 돌아올 수 있습니까? 이십팔 절에 대제사장이 죽으면 도피성에서 나와서 고향으로 가서 자유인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용서받은, 받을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위와 명예는 되돌려 받을 수 없었습니다. 실수로 하는 살인도 방지하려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실수로 짓는 죄도 짓지 않도록 깨어있고 조심해야 합니다. 땅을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위의 일을 어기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를 어기면 땅이 더럽혀집니다. 살인이나 법에 맞지 않게 살인자를 풀어주는 것이 땅을 더럽히는 일입니다. 살인해서 땅을 더럽히고 법에 맞지 않게 살인자를 풀어줘서 땅을 더럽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땅, 곧 하나님께서 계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머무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니 우리가 거룩해야 합니다. 피살자의 피가 떨어진 땅은 살해자의 피로 깨끗해집니다. 살해자의 피는 하나님의 적법한 심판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살인자를 죽여서 땅을 깨끗하게 합니다. 법을 어겼으면 법을 어긴 벌을 받음으로 죄값을 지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임을 당하셔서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았습니다. 죄값을 지불해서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것을 믿어서 의인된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죄값을 지불하신 것에 대해서 이의를 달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아서 우리를 의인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불만을 제기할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감지덕지할 따름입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귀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살인해서는 안 됩니다. 지은 죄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어서 죄를 용서받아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을 귀히 여기겠습니다. 살인이 이 땅에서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지은 죄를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늘 용서받기를 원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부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하지 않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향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으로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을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마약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과 가스공사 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